안녕하세요, 와플TV 여러분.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석구쌤입니다. 오늘은 학위 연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학점은행제를 통해 전문학사 학위 취득 후 학사 학위까지 진행하려고 하는 학습자들이 간혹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일을 미연에 방지하고자 주의할 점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학위 연계가 무엇인지 대해 알아봐야 되겠죠. 학위 연계는 학점은행제를 활용하여 전문학사 또는 학사 학위를 취득했을 경우 이어서 학사 또는 타전공 과정을 진행하고 싶을 경우 반드시 신청해야 되는 행정 절차입니다. 다시 학습자 등록을 할 필요 없이 학위 연계 신청만 하면 학사 또는 타전공 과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른 행정 절차와 마찬가지로 학위 연계 신청을 한 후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 처리가 되면 문자 또는 카톡으로 결과가 발송이 되고 이후 학점 인정 신청 및 학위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럼 학점은행제 학위연계 신청을 할 때 주의해야 되는 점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학점 인정 제한입니다. 제일 많은 분들이 손해를 보는 부분인데요. 학점은행제를 통해 전문학사 학위를 받은 후 학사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 학위연계 신청을 하게 되면 그 전에 받았던 학점은 최대 80학점까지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2년제 전문대를 졸업한 학습자가 학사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 전적대 학점을 등록하는 경우와 동일한 기준이 적용이 되는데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학점이 80학점이 넘는다면 초과되는 부분은 절사해야 됩니다. 최근 한 학습자는 대학을 중퇴한 이후 학점은행제를 통해 전문학사 학위를 취득한 분이 있어요. 전문학사 학위 과정 진행 시 전에 다녔던 대학에서 수료한 학점을 포함해 학점은행제를 통해 모은 모든 학점을 등록을 했고 최종적으로 80학점을 훌쩍 넘겨 학점 인정 신청을 했고 전문학사 학위까지 취득을 했죠. 이후 학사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 학위 연계 신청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80학점까지만 가지고 올 수 있기에 이 기준을 넘는 학점은 취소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취소하면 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학점 인정 신청 시 1학점당 1,000원의 비용이 발생하는 점을 감안하면 불필요한 학점 인정 신청을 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대학교를 중퇴한 경우 필요한 학점이 어떻게 되는지 꼭 플래너에게 확인을 받아보고 학습자 등록을 미리 신청을 해서 여러분의 학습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틈틈이 확인을 해 보길 바라고, 무엇보다 전문학사 학위 과정 시 80학점을 초과하지 않는 선에서 학점 인정 신청을 하길 바랍니다. 참고로 학위 연계 신청을 통해 기존에 있던 학점을 가지고 오게 되면 이미 학점 인정 신청을 한 것이기 때문에 한 번 더 학점 인정 신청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으로 조심해야 되는 것은 신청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학위 연계 신청은 아무 때나 신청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을 할 수 있는 1월, 4월, 7월, 10월에 신청이 가능합니다. 학위 연계 신청은 단 한 번만 신청을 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학점은행제 행정 절차 중 학위연계 신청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전문학사 학위 과정 종료 이후 학점 인정 신청 시 가지고 있는 모든 학점을 등록하지 마시고 80학점에 맞게 등록하여 불필요한 비용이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에 대해 궁금하다면 아래에 있는 연락처를 통해 언제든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와플TV 학점은행제 학습 플래너 석구쌤이었습니다.
모바일 카카오톡에서 스펙타임을 검색한 후 친구 추가를 하고 물어보시면 바로 알려드려요.